티비조선의 간판 프로그램인 미스터트롯은 지난 몇 년간 트로트의 부활과 함께 국민적인 사랑을 받으며 성공을 거둔 대표적인 사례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성공은 단순한 방송 프로그램의 흥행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를 새로운 세대와 연결하며 문화적 변화를 이끌어낸 사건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정서주 국장과 같은 선구자적 리더십과 끊임없는 혁신이 있었습니다. 특히 이번에 티비조선이 대형 제작센터를 새롭게 개관하며 향후 트로트 콘텐츠 제작과 더불어 문화 콘텐츠 산업의 허브로 자리 잡을 준비를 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규모 투자와 비전은 단순히 미스터트롯의 현재를 넘어 앞으로 수십 년간 한국 대중음악 시장에서 트로트가 지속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을지를 가늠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미스터트롯의 성공이 한순간에 신드롬으로 끝날 것인지, 아니면 트로트 장르의 영속성을 담보할 초석이 될 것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금천구 가산동 디지털단지 인근에 위치한 티비조선의 대형 제작센터 가산 제작센터가 공식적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지난 개관식에는 티비조선 홍두표 회장을 비롯해 임직원들과 함께 건축을 담당한 씨제이대한통운의 민영학 대표이사, 그리고 서울 금천구의 유성훈 구청장이 참석해 새로운 도약을 알리는 순간을 함께 축하했습니다. 이 제작센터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오 층까지 이루어져 있으며 서울에서 가장 큰 단일 스튜디오로 이름을 올리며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가산 제작센터는 특히 육백 평 규모의 초대형 스튜디오와 이십오 미터의 천장 높이를 자랑하며 티비조선의 대규모 오디션 프로그램을 소화하기에 최적화된 공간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별표 별표, 미스터트롯, 미스터트롯 이, 미스터트롯 삼 별표 별표과 같은 프로그램이 보여준 화려한 무대와 거대한 규모의 연출을 가능하게 하는 기술적 기반이 이곳에 마련된 것입니다. 특히 오디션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티비조선의 대표적인 인기 예능 프로그램인 세상에 이런 일이, 뉴스 프로그램, 그리고 다채로운 드라마 제작까지 지원하며 다목적 제작 허브로 거듭날 예정입니다. 티비조선의 가산 제작센터 개관은 단순히 하나의 건물을 여는 것을 넘어 대한민국 방송 제작 환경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맞아 티비조선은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시설을 갖춘 가산 제작센터에서 다양한 장르의 완성도 높은 프로그램을 제작하며 시청자 여러분께 즐거움을 선사할 계획입니다. 가산 제작센터는 방송 제작뿐만 아니라 금천구 지역 사회와의 협력을 통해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전망입니다. 이를 위해 제작센터 내부에는 지역 주민들을 위한 투어 프로그램과 청년 대상 제작 교육 과정이 마련될 계획입니다. 또한 금천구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으며 지역사회의 자부심을 키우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가산 제작센터의 개관은 TV조선이 국내를 넘어 글로벌 콘텐츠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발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초대형 스튜디오와 최첨단 시설은 글로벌 오디션 프로그램 제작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을 겨냥한 예능, 드라마, 다큐멘터리 등의 제작에도 활용될 예정입니다. TV조선의 가산 제작센터, 이는 단순한 제작 공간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방송과 지역사회, 그리고 글로벌 콘텐츠 시장을 연결하는 중심축으로 발전해 나갈 미래를 기대해봅니다. 이번 방송의 하이라이트는 봉인을 깨러 왔다 삼 탄, 우리 오빠는 아직 살아있다라는 특별 코너에서 펼쳐질 정서주와 박지현의 대결입니다. 두 사람은 음악과 퍼포먼스로 뜨거운 경쟁을 예고하며 시청자들의 기대를 한껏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정서주는 인터뷰에서 선배 박지현에 대한 애틋한 감정을 가감없이 털어놓으며 모두의 관심을 집중시켰습니다. 저는 박지현 선배님의 오랜 팬이에요. 사실 조용히 그녀를 짝사랑하고 있었죠. 그의 이 고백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한 사람이 품어온 진솔한 마음을 엿볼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감정의 흐름은 곧 전환점을 맞았습니다. 정서주는 고백 뒤에 이어진 단호한 한마디로 듣는 이들의 숨을 멈추게 했습니다. 팬은 팬이고 경쟁은 경쟁입니다. 무대에서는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그의 말에서는 열정과 자신감이 가득 묻어나며 무대 위에서 선보일 뜨거운 에너지를 예고했습니다. 이 짧지만 강렬한 발언은 단순한 말이 아닌 정서주의 결심과 박지현에 대한 도전의식을 확실히 드러내며 두 사람의 맞대결을 기다리는 관객들의 기대감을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누구도 쉽게 양보하지 않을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이 모든 이야기는 곧 화면을 통해 펼쳐질 예정입니다. 박지현은 마이크 스탠드를 활용한 무대로 가수 현인의 꿈속의 사랑을 선보이며 관객들을 깊은 감동의 바다로 초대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감성의 깊이를 더해주는 예술 작품과도 같았습니다. 감미롭게 흐르는 목소리와 세련되면서도 섬세한 제스처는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무대 위를 빛낼 것입니다. 그녀의 매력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최근 화제가 된 사투리 애교를 바탕으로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매력 발산 기술을 선보일 예정인데요. 이미 그녀의 애교 멘트, 예쁘다요 물결표 는 수많은 팬들의 심장을 강타하며 큰 반응을 얻었습니다. 이번에는 새로운 방식의 애교를 통해 더욱 강렬한 인상을 남길 계획이라고 하니 그녀가 준비한 깜짝 연출이 궁금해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특히 그녀의 단 한마디, 지금 저를 꼬시는 건가요? 는 심드렁한 표정과 함께 발휘된 유머로 현장을 순식간에 웃음바다로 만들었다는 후문입니다.
이처럼 박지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를 다채롭게 채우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완벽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번 퍼포먼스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과연 그녀의 독창적인 매력과 감미로운 목소리가 어떻게 어우러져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할지 모두가 기대에 차 숨죽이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곧 티비를 통해 공개될 예정입니다. 현장 관객 모집이 시작되면서 미스 삼랑의 열기가 더욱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십팔 일까지 공식 홈페이지에서 접수 가능한 관객 모집은 단순히 방송을 관람하는 것을 넘어 직접 무대의 감동을 느끼고 그 순간의 주인공이 될 기회를 제공합니다. 특히 최종 선정된 관객들은 오는 이십오 일 예정된 녹화 현장에서 생생한 에너지를 만끽하며 무대 위에서 펼쳐질 경쟁과 감동의 순간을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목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장의 열기와 감정은 그대로 방송으로 전달되어 수많은 시청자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그러나 미스 삼랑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음악과 이야기가 하나로 어우러진 이 무대는 아티스트의 진심과 팬들의 열정이 만나 감동적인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선보일 정서주와 박지현의 맞대결 역시 단순히 승패를 가리는 경쟁을 넘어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솔한 연결을 보여줄 것입니다. 팬심에서 시작된 도전, 무대 위에서 피어나는 열정, 그리고 이를 지켜보는 관객들의 환호는 단순한 프로그램 이상의 메시지를 담아냅니다. 미스 삼랑은 이렇게 음악을 통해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고 감동을 전하는 하나의 문화적 경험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과연 두 사람의 치열한 대결 속에서 관객들이 어떤 감정을 느끼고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갈까요? 이 모든 것이 당신 앞에 펼쳐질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놓치면 후회할 특별한 순간을 지금 예약하세요. 여러분, 제 유튜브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더 많은 분들과 소통하고 즐거운 콘텐츠를 나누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의 영상 공유를 부탁드려요. 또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캐릭터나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